투자의 중요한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 One go two go three go. 여기는 투자고고요. 저는 김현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민기입니다. 그 부산하면 혹시 뭐가 떠올라요?
해운대.
해운대?
네.
어, 해운대 좋아하는구나.
해운대, 광안리.
광안리.
네.
난 먹는 거 얘기할 줄 알았는데 해운대 암도갈비, 밀면, 어, 회.
그리고 해운대 어, 밀면. 밀면. 어, 그쵸. 회. 광안리 그러면 회죠.
<laughs> 저는 자갈치 시장이 떠오르는데 자갈치 시장 가면 이런 문구가 써 있어요.
네. 음. 네.
뭐라고 써 있냐면 오세연, 보세연, 사세연.
네. 자갈치 시장에?
음.
그 애들이 쓰는 말투 아니에요? 부산 말로 쓰지 않나? 사투리로?
아, 뭐 오이소.
어, 어디서, 보이소 뭐 이런 거.
어, 아니 아니. 저한테는 오세연, 보세연, 사세연.
왜? 어, 왜?
<laughs> 귀여워나?
아, 너무, 어우, 어, 왜?
<laughs> 왜냐면 이 경매 임장 오세연, 투자고 보세연, 그리고 경매 사세연.
아. 응.
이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월세 모닝콜 티비 김세연쌤 모시고자 이렇게 소개를 해봤습니다.
아. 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저, 아, 두 번째 출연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어떠세요?
어, 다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잘 나와서.
음.
네. 조회수 잘 나와서.
<laughs>
아니, 첫 방송 후에 이제
<laughs>
네.
댓글도 달아주시고, 아, 너무 감사한데,
네.
어, 맞아, 맞아.
뭐 주변 반응이 좀 어땠습니까?
어, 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음.
네.
예, 너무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또 투자고 보시고 또 제 채널로 이렇게 오셔서 예,
음.
오.
구독자가 되신 분들도 많으셔서 제가 어, 너무
네.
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럼 그쪽
<laughs>
어.
분들도 좀 저희한테 좀 보내주세요.
어, 많이 갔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많이 갔습니다.
아, 그래요? 아,
<laughs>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보내드렸습니다.
예,
예.
아, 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아, 진짜 근데 관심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음.
음.
댓글도 많이 달리고.
그렇죠. 예, 세연쌤 인기가 많더라고.
음. 네, 네, 네.
예, 어떤 이유일까요?
그 아무래도 소액 투자 처음에 경매 시작하려고 한다면은 뭐 자금도 충분하지 않을 수 있지만 많더라도 조금씩 한번 맛보고 싶잖아요. 근데 이제 소액 투자에 집중되어 있으시니까
음.
네.
어.
그래서 또 관심들
어.
아니, 그리고 어차피 선생님이 내가 골라야 되잖아.
많으신 것 같아요.
여기 나오신 분들 제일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정직해 보여.
아, <laughs> 다른 분들은
어. 어, 좀 이상한 분들도 느끼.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내가 끌리는 분한테 이제 가는 거죠.
<laughs> 아. 음, 맞아, 맞아.
예, 그만큼 잘해주셨다는 거고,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세연쌤 출연했던 그 편에다가 댓글로 질문을 많이 적어주셨더라고요.
제일 많이 끌리나 봐요. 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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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답을 좀 받아보죠. 그리고 또 이후에 댓글 남겨주시면 우리 세연쌤 또 불러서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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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렇게 피드백도 잘해드립니다.
예,
<laughs>
음.
질문 두 개 한번 그 중에서, 예.
네. 첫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이은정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일 가구 일 주택 넘어가게 되면 대출 규제도 걸리고 또 바로 매매하면 세금도 많이 내는데 경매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여러 물건의 경매를 어떤 식으로 하시는 건가요?
음, 네. 음, 네. 음.
저도 이거 궁금했어요.
음.
막 다주택 취득세도 세고 양도세도 세고 대출도 걸려있고 이거 어떻게 하세요?
아, 그렇죠. 네. 음. 자, 이런 부분들은요, 사실 제가 완전히 뭐 하루 정도 강의를 해야 되는 <laughs> 부분이에요.
음,
예, 너무 다양한 방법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 네네.
본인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우선이고요.
음.
대출 같은 경우에는 뭐 주담대가 안 된다 하시면은 다른 대출을 좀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아니, 주담대 안 되는데 다른 대출로.
예, 그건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어, 오케이, 예.
어.
같고요. 예, 세금 같은 경우에도 내가 가장 절세할 수 있는 방법. 바로 매도를 하시게 되면은 개인의 경우에는 일 년 이내에 매도를 하면 지방세까지 포함해서 칠십칠 퍼센트의 양도세를 내셔야 해요.
칠십칠 퍼센트요?
네, 예.
그러니까 그 뭐 일억 주고 샀는데 삼천이 수익이 났다. 그런데 칠십칠 퍼센트면은 이천사백은 날아가네요?
그거는
그렇죠.
뭐야, 육백만 원 건지자고?
거기에다가 또 취등록세 내는 부분도 있잖아요.
와.
그러다 보니까 거의 남는 게 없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하지, 하지 말라는 거죠, 그거는.
아니, 안 하는 게 낫네. 네.
아니죠.
어.
<laughs> 일 년 이내에 팔지 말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laughs>
사실은 묵혀뒀다 팔면 좋긴 하지만 묵혀뒀다 안 팔릴 수 있잖아요.
네. 팔릴 만한 물건을 하셔야죠. 이것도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안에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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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단편적으로 뭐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어, 이러면 안 팔리면 어떡하냐, 그럼 팔리는 물건으로 하셔야 되겠죠.
네, 그러긴 어렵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경매도 부동산 투자의 한 카테고리거든요.
음, 네,
어떻게 보면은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을 알면서 움직이셔야
그렇죠.
음.
돼요.
음,
그러니까 하려고 마음 먹었으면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의 방법을 찾아야
예.
아, 네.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나는 그럼 단타 치고 싶다. 일 년 안에 빨리빨리.
그럴 때.
그럴 때는 음,
네, 그럴 수 있죠. 그럴 때는 이제 법인으로 투자를 하시는 방법이 가장 예, 수익이 많이 낼 수 있어요.
음.
취득세가 세지 않나요?
취득세가 공주가 일억 이상인 경우에는 십삼 점 사 퍼센트의 취득세가 있지만, 네, 그렇죠.
취득세가 십삼 점 사 퍼센트?
근데 공주가 일억 이하는요, 어떤 지역을 하시더라도요, 취등록세가 일 점 일 퍼센트예요.
음.
그럼 여긴 경쟁이 치열하겠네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그래요 또?
음.
그런데 실제로 정말 꾸준하게 투자를 경매를 하시는 분들은요, 취득세 십삼 점 이 퍼센트를 내고라도 법인으로 투자를 하세요. 왜냐하면 취득세를 내고 나서도 안전마진이 확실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아, 딱 이제 뗄 거 떼고, 아, 요렇게 하면 내가 얼마 딱 벌 수 있겠다가 눈에 보이니까.
어, 그렇죠. 네네. 그렇죠. 만약에 내가 뭐 입찰가를 이억을 써서 낙찰을 받았어요.
음.
네.
거기에 이제 십삼 점 이 퍼센트 한번 해보시겠어요?
음.
이천육백만.
이천육백, 예, 이천육백 좀 넘겠죠.
네.
그러면 삼천이라고 칠게요.
네. 아,
근데 시세가요, 삼억 오천이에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죠?
아,
예, 그러면 해야죠.
해야죠, 당연히. 예,
그쵸.
<laughs> 네,
예.
아.
지금 이런 시기에는 좀 그렇게 낙찰을 받을 수가 있는 물건들이 많이 있어요.
예.
음.
근데 이제 하려고 마음 먹었을 때 자꾸 안 되는 방법을 찾는 분들은 그냥 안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럼 백백님 질문 한번 가볼게요.
네. 네네.
네.
소액으로 투자하고 싶은데 법인으로는 대출이 안 나와서 못하고 개인으로 하려니 양도소득세가 많이 나오고, 좀 이어지는 질문이네요.
음.
예.
개인으로 양도소득세 많이 내더라도 빠르게 사고 매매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집 한 채 사서 이 년 살고 파는 게 나을까요?
음.
아니면 혹시 전세 세팅해서 다섯 채 정도 만드는 게 제일 나을까요?
네. 만약에 대출이 좀 걸리시고 세금 부분에 대해서 좀 걱정이 되신다면 이 년 있다가 매도하는 거를 저는 예, 추천을 드려요.
음. 네.
전세 세팅을 해가면서 경매 같은 경우에는 낙찰받은 금액보다 전세를 더 높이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런 물건들을 좀 주력해서 투자를 하신다면 충분히 투자금도 불려가면서 나중에 시세 차익까지 예, 절세하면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어허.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뉴스를 하나 봤는데 경매에 뛰어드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뉴스를 봤거든요.
네, 그렇죠.
물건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물건 뭐 항상 많아요.
예. 예.
항상 많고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하고요. 근데 초보자분들이라거나 또는 어설프게 좀 시작하셨던 분들은요, 다 떠나가는 시기예요.
음.
왜요?
지금이.
예, 겁이 나니까.
그렇지.
아.
집값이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아.
어.
세금이 많이 나오면 어떡하지? 대출이 안 되면 어떡하지?
야. 초보 떠날 때 들어가야 됩니다.
어.
예, 안 팔리면 어떡하지?
그분하고 음.
<laughs> 예, 이런 것 때문에 접근을 못 하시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래서 경쟁률은 굉장히 떨어지는 그런 시장이죠.
아.
경쟁률 떨어지고 물건이 많아진다 함은 그 안에 좋은 물건들이 많다라는
그래.
그렇죠. 그래서 꾸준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요, 이런 시장에서 오히려 더 낮은 경쟁률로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으세요.
거잖아요.
음. 사실 주가도 많이 떨어졌을 때 주식을 사라고 하는 것처럼
음.
맞아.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참 희한해. 근데 올라가는 거 다 확인하고 사.
어, 맞아요.
참 사람들 마음 심리가 이상해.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자, 첫 번째 코너는 경매 시장으로 오세요.
네. 오세요. <laughs> 자, 똘똘한 한 채도 재건축되어도 외면받는 부동산 시장 분위기
<laughs> 입니다.
음, 네.
지금은 진짜 꽁꽁 얼어붙는 것 같은데, 게다가 경매 열 건 중에 아홉 건이 유찰이다.
음.
경매 시장 분위기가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의 흐름은 똑같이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런데 이런 분위기를 설명해 주신다면 좀 전에는 뭐 이럴 때 뛰어들어야 된다
음.
네.
라고 얘기는 하셨지만 사실 그렇잖아요.
네.
많은 분들이 지금보다 한 오, 육 개월 정도 후면 더 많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지금이라고 표현하는 게 당장 이번 달 안 혹은 아무리 늦어도 요때쯤 안에는 들어가는 게 좋다, 뭐
음, 음.
왜냐면 주식이라 함은 계속 떨어지더라도
이런 시기가 있을까요? 음.
네.
비율을 나눠가지고 삼십 퍼센트
음.
그래 그래 그래.
사고 또 떨어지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집이라는 거 한번 덜컥 사버리면
<laughs>
어,
끝이잖아요. 예, 이런 시점 잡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네. 음, 이럴 때는 오히려 좀 저가 주택에 많이 좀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
예. 지금 우리가 많이 오른 부동산을 보면은 서울의 고가 주택들이에요.
아,
네.
음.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만큼 또 많이 하락을 하죠.
많이. 네.
근데 저가 주택은 그렇지가 않아요. 예,
음.
어.
오히려 지금 금리 인상이다 뭐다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더 작은 사이즈로 옮겨가고 싶어하고 나의 이자 납부하는 것들을 좀 줄이고 싶어하는
어.
아,
시장이죠.
음.
그렇구나.
그럴 때에는 좀 저가 주택으로 계속 이동을 하는, 예, 앞으로도 그렇게 이동을 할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서
어.
음.
오히려 저가 주택은요, 그렇게 시세가 떨어지거나 그러지를 않더라고요.
그럼 그 저가 주택이라는 기준이 있어요? 어느 정도 가격은 돈이 많으신 분들은 뭐, 뭐 십억 미치면 뭐 싸구려지 이럴 수 있잖아요.
예, 서... <laughs> 아, 그럴 수 있겠구나.
네.
네, 서울에 이억, 일억대 하는 빌라는 좀 저가 주택이 아닐까요?
네. 아, 서울에 일억, 이억 그러면 확실히 그런 느낌 나죠.
네, 그런 데는 많이 떨어지지 않고 그런 주변으로 신축 빌라들이 많이 지금 들어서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또
네.
음.
그런 신축 빌라들에 대비했을 때 시세가 반값이에요. 사이즈는 훨씬 큰데, 그러니까 수요가 굉장히 받쳐주는
어.
음.
아, 면적도 큰데요?
그런 곳들이 있습니다. 네,
소액 경매 시장은 좀 더 경쟁률이 셉니까? 어때요? 지금 같이 빠졌어요?
어, 어, 어.
같이 빠졌어요. 초보자분들이 접근할 수가 없죠, 지금은.
아,
음.
예, 예, 두려움에.
두려움에. 모르니까 무서운 거예요.
예, 이럴 때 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음.
<laughs>
네네.
차곡차곡 여기 전문가분들이 나와서 자, 하셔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분들이 내가 나 물려있는 거 이 사람들한테 팔아먹어야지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의심 가지 마세요. 그런 거는.
네.
자, 한번 다 차곡차곡 또 보겠습니다.
음, 음.
소액 경매도 주택 말고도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네.
보니까
네네.
음.
소액으로 나오는 경매 물건들이 뭐가 있을까?
음.
음.
백만 원짜리 땅도 나오더라고요.
그럼요.
<laughs> 그렇게 막 여러 가지 물건 종류들이 있는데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서 투자를 하는 게 나을까요?
어, 본인의 상황에 따라 달라요. 내가 더 이상 주택수를 늘리면 안 돼.
음.
거기에다가 법인 설립도 할 수 없어.
음.
뭐 이러신 분들이 또 있어요.
음. 네네.
그럴 때는 완전히 비주택으로 가셔야 되고요.
네.
요즘에는 상가도 굉장히 싸게 낙찰을 받을 수가 있어요. 상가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 주택보다 훨씬 많이 나와요.
낙찰가의 몇 퍼센트 정도 나와요?
구십 퍼센트까지도 나옵니다. 예, 그 이상도 나올 수 있어요.
와.
입지에 따라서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 이율은 보통 얼마 정도예요? 금리는?
지금은 육 퍼센트가 넘어가죠.
육 퍼센트는 최소한 넘어간다.
예, 넘어갑니다. 예. 하지만 이율이 높잖아요.
음. 네.
그러면 임대료도 높아져요. 예, 임대료가 올라가는 게 또 부동산 시장이에요.
아, 상가는. 아, 상가 대출도 원금 같이 갚아야 되나요? 우리가 주택담보대출 받으면 보통 이제 원리금 상환 같이 들어가서 부담이 큰데 상가 대출을 받았을 때는 거치도
아, 네네. 예.
어.
아니면 이것도 원금까지 같이 갚아서 죽어나는지.
<laughs> 일반 매매로 했을 때는 아마 거치되는 상품들은 없을 건데요.
네, 네.
경매 같은 경우에는 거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것도 이자가 세지만 실질적인 부담은 또 일억을 빌렸다. 그럼 칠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칠백만 원이니까 한 달에 뭐 육십도 안 되네요.
네.
물론 큰 돈이긴 하나 그게 엄청나게 저기는 아니니까.
음. 아, 어쨌든 우리 관심은 돈이 저도 많지가 않습니다.
음.
이제 소액 물건에 대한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좋게 시장을 보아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물건 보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면 어떨까
네. 음, 음. 좋다, 좋다.
네,
아.
싶어요.
맞습니다.
예.
네. 제가 그래서 아주 소액을 가지고 시작하신 분이 또 계셔가지고요. 그 사례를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음.
네, 이 물건입니다.
네.
예, 이 물건은 건물 면적은 십이 평 정도 되고요.
네.
안산에 있는 빌라예요.
음, 네.
예, 도시형 생활주택도 빌라의 예, 하나거든요.
네, 네, 네. 음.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어, 감정가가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죠.
네.
어.
엄청 많이 유찰이 됐어요.
아니, 가만있어 봐.
<laughs> 십일 차까지 유찰이 되어서 예, 최저가가 오백사십사만 팔천 원이잖아요.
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네요?
말이 돼요?
저건 막 보증금 이억 껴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있죠.
아,
<laughs>
<laughs>
그거 플러스 해야
있죠. 예.
네.
되는구나. 음.
소액으로 이제 다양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네.
컨디션을 한번 볼게요. 그럼 굉장히 별로 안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또 하시잖아요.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컨디션도요. 어, 굉장히 깨끗한 빌라예요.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예, 주차장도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음.
예.
뭐 입지도 보시면은 뭐 초등학교도 있고, 예, 주변에 이렇게 다 주택 단지들이 모여 있어요.
아.
뭐
음.
네네.
나 홀로 빌라 이런 게 아니라, 예, 도심 안에 있는 빌라이고요.
음. 그것도 아니고 저기 도로구획도 이렇게 네모나게 반듯한 거 보니까 그 일대가 좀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위쪽으로 이제 아파트 단지가 있고 역하고도 그닥 멀지 않아요.
네.
어.
어, 그러네.
그런데 이 물건을 육백오십만 원에 받았어요.
너무 혹하는데?
네. 근데 저기에서 이제 뭐 좀 떼줄 것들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인수되는 거예요. 저희 예전에 배웠어요.
네, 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입찰한 금액 말고
어. 음.
음.
인수되는 사항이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워낙 소액이세요.
네네.
낙찰받으신 분이. 그래서 어, 전략 자체를 인수되는 금액을 안고 가는 걸로 들어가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음.
아.
보시면 임차인이 있고요.
예.
임차인의 보증금이 일억 이천만 원인데 이거를 모두 인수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어.
그러면 아까 육백오십 정도에 낙찰 받으셨다.
그렇죠.
그러면 일억 이천육백오십만 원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어.
와.
아니, 그래도 싼 거 아니야?
<laughs> 그런데 이럴 때에는요, 일억 이천을 내가 줘야 해요.
예.
응.
임차인을. 일억 이천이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죠? 그랬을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음.
재계약을 하는 방법과 또는 새로운 세입자를 맞춰서 전세 잔금을 줘서 내보내는 거.
그쵸.
아, 받아서
네.
어.
전달해주는. 예, 예.
그렇죠.
근데 보통 그 후자를 보통 일반적인 주택에서는 그렇게 하잖아요.
맞아요.
보증금 달라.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분이 계속 살지 아니면 나갈지 그거는 뭐 어떻게 미리 알 수 있어요?
미리 가서 협상을 좀 하셔도 되고요.
아.
이런 경우에는 임차인이 여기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요.
네네.
우리가 그냥 낙찰을 받고 이 협상을 하는 쪽으로. 왜냐하면 보증금 일억 이천을 받으셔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협상을 안 하면 본인이 또 받을 수가 없어요.
네.
음.
지혜인 거죠. 우리가 <laughs>
어.
음.
어, 상대방도 win을 할 수 있고 나도 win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제 접근을 한 거예요.
네. 네네네네.
네네.
예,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일억 삼천오백으로 전세를 다시 맞춰서요. 예, 이사를 네, 편안하게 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어, 일억 삼천오백에 세입자를 구했어요?
와.
근데 그게 혹시 구하는데 텀이 네.
이게 너무 재밌는 게요. 물건을 보면서 최저가가 너무 낮다고 무조건 들어가시는 게 아니고요.
네.
여기에 뭐 수요나 어, 전세 물량이라든지 매매 물량 이런 것들을 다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시세 같은 것들. 예.
이제 그런 조사들을 이제 뭐 지도를 통해서 굉장히 열심히 하셨어요.
음.
예, 왜냐면 소액이기 때문에.
오.
<laughs> 예.
오. 그,
근데 잔금을 치르기도 전에 가계약을 했던 물건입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운이 좋아요.
좀 운이 좋았다고 표현해야 되나?
뭐 요 정도는 뭐 일반적으로 하실 수 있어요.
이게 그러면 그 옆에랑 비슷한 호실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 일억 삼천오백에 전세가 나간다는 확실한 그것만 있으면 할만한데, 그거는 이제 임장 가셔가지고 부동산 주변 물어보고 여기
그럼요. 그렇죠.
야.
네.
전세 요 정도에 나가요? 그렇게 확인하신 거예요?
네.
아니, 오히려 대출을 많이 안 껴도 되는 이거야말로 정말 좋은 상품인 것 같은데요?
오. 아니,
그렇죠.
가만히 있어봐. 내 돈 하나도 안 들어갔네?
그러니까 육백 얼마에다가 이제 뭐 다른 취득세나 이런 거.
음.
근데 그것도 일억 삼천오백 받았으니까 이분 일억 이천 떼주고 천오백 가지고 내 돈 들어갔던 한 육백오십 빼고
그렇지.
네.
어.
세금 빼고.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이분이 이제 배당 요구 신청을 하셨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육백오십만 원에서 또 일부 배당을 <laughs> 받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더 낮은 가격으로 낙찰을 받으신 거죠.
어.
그렇지.
주변 시세는 원래 얼마 정도 형성돼요?
일억 사천오백.
전세가요?
매매
아니면 매매?
아니, 아니, 매매가.
시세가. 예.
어, 근데 일억 사천오백에짜리인데 일억 삼천오백에 들어오시는 분이 있어요?
어.
세입자.
있죠. 예. 전세 수요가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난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
또 소액이시기 때문에요.
아, 네.
인테리어라든지 명도비 이런 것들을 최대한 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음.
어.
보면 굉장히 컨디션이 괜찮잖아요.
예, 예, 예.
네네.
안에 수리가 너무 깨끗하게 되어 있었어요.
음.
아.
예.
이분은 그럼 현재 보유하고 계신 상황이고요.
네, 보유하고
음.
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묵혀뒀다가 차익 받고 이렇게 파실 생각으로.
그렇죠. 예.
아하.
보통 이제 투자라 하면 요거를 통해서 전세금을 받으면 그걸로 다른 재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좀 가격이 올라가는 걸 기다린다든지 하는 건데, 이거는
음. 네.
음.
사실은 받은 거 그대로 이제 내어주셔야 되는 상황이어서 이거는 그냥 나중에 시세 차익을 노리시는 투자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음.
어, 이런 경우에는 조금 투자금을 불리셨고요. 예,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매도 시에는 또 남은 시세 차익을 보는 거죠.
이건 개인이 하신 거예요? 아니면 법인으로?
개인이, 예, 개인이 하셨어요.
개인으로?
예.
보통 뭔가 떼어내줄 게 있다고 생각하면 그냥 아예 시도 자체를 안 하는 경우가 훨씬 더
그렇지, 그렇지.
<laughs>
많거든요.
음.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찝찝해가지고. 아,
조금만 공부하시면, 예,
어.
네네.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와, 재밌습니다.
오. 그러게.
예.
소액 들어갔는데 그 소액마저도 다 회수가 된.
네.
네.
일 부에서는 이렇게 사례까지 만나봤고, 저희가 이제 이 부, 삼 부에도 이런 재밌는 사례들 하나씩 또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어, 네. 음.
이 최근에 경매 시장, 특히나 이제 소액 경매 시장에 대한 흐름과 함께 어떤 물건들의 투자를 어떻게 하셨는지까지 배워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계속 이어서 시청해 주시면 더 꿀 같은 정보 저희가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쫓아오세요. 자, 여러분은 지금 재밌는 투자 원고 투고 쓰리고 투자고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